안녕하세요. 엠퍼쪼꼬미 슈퍼몽실이에요. 오늘 전쟁을 하러 왔어요. 오늘의 전쟁 테마는 전쟁 이퀄라이저입니다. 저희 기 십, 이십일 개 남았고 상대팀은 육십팔 개 남았습니다. 전장을 가보시면 상대팀은 보라색 센터죠? <laughs> 보라색 센터입니다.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요! <laughs> 괜찮죠? 센터가 헐달아서, <laughs> 헐달아서 한번 와봤습니다. 이렇게 드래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잠깐. <laughs> 아크로가 먼저 쳤죠? 오, 야, 오, 안 돼. 살리고. 오, 야, 홀다. 오, 오, 야, 오. 이렇게 해서 빨리 채워야죠. 보여줍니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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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야지. <laughs> 나 많아. 마지막은 페널리테로. 요, 야, 이렇게 해서. 안 돼! 아, 원현이 한 번도 못 채웠죠? 올라와, 뽀록! 아니. 자, 의근이 오빠 찾고, 오, 야, 야, 살살! 안 돼! <laughs> 이렇게 해서, 아, 어떡하지? 자. 오, 야, 이렇게 해서, 오, 아프죠? <laughs> 의근이 오빠 보내드리고. 아니, 노랑색 필요해, 나 노랑색. 노랑색? 아니. <laughs> 그 많던 노랑색은 어디 갔나? 오, 이렇게 해서. 안 돼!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아, 이런. 아, 이런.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오! <laughs> 아까 미안했나 보죠? <laughs> 이렇게 해서 조금 더. 그렇지.
빗나감을 선물합니다. 빗나감을 선물하고 이렇게 해서 뭔가 분위기가 좀 이상하죠? <laughs> 나만 그런 건가? 잠깐, 어우, 잠깐, 어우, 야. 이렇게 해서 까마귀, <laughs> 까마귀를 벌써, 자, 이렇게 보라색, 나 보라색. <laughs> 보라색 채웠고, 이야, 간신히 채웠고. 자, 오! 이렇게 버티겠니? 버텨줘. 지금 써야죠? 오, 쓴다면 지금, 오, 지금 써야 돼. <laughs> 잠깐, 잠깐. 지금 써야 돼. 골고루! 오! 야, 프레이언이네. 어, 안 돼. 잠깐, 잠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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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시, 톡시! 어우, 그래. 좋고, 좋고. 자, 이렇게 해서 콤보 좋고. 그렇지, 조금 더. 어우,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다. 어, 너무 쫄깃했죠? <laughs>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오우, 야, 까마귀가 많이 있어서 그런지 퇴근을 안 하죠? 이렇게 해서. 그렇지. 조금 더. 이야, 초록색은 하나 있죠? <laughs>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턴만 보내줄게요. 이퀄라이저가 됐고 시작해야죠. <laughs> 화려하게 올려서 콤보가 터지고, 오, 그렇지. 초록색 올라왔죠? 초록색과 보라색이 올라왔어요. 오, 레웨나! 어, 도발! <laughs> 어우, 야. 도발이고, 나는 퍼즐이죠? 타이밍이 매우 좋습니다. 오, 이렇게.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laughs> 금의 오빠, 의상 금의 오빠죠? 고! 잠깐, 잠깐. 자, <laughs> 보자, 보자. 음, 이렇게 해서 콤보로 올리고 이렇게 모아줘 볼게요. 이야, 이렇게 해서 그렇지, 파랑색 좋고. 오, 됐다. 아이리스 언니 써줍니다. 아이리스 언니 써주고 금의 오빠, 오, 잠깐 모자라. 잠깐 모자라. 진짜 잠깐 모자라. 나도 금의 오빠 데려왔죠? <laughs> 아우, 이렇게 해서 자, 보내드렸고, 나도, 나도 금의 오빠 있죠? 오, 그렇지, 콤보 좋고. 빨리빨리 없애줘. <laughs> 어, 야, 너무 골고루 때린다, 야. 설마? 어! <laughs> 불을 넣어드릴게요. 불을 넣어드리고. 어, 우리 옥트로스 오빠. 한나오니까, 어우, 그치, 한나오니까 알지? 요렇게 해서 이리요리 피를 채우고, 아, 카간 오빠 찾죠? 불안합니다. <laughs> 우라이어스, 오! 그렇지, 화려하다, 화려해. 아니, 근데 그런 색깔 말고. <laughs> 아, 와. 잠깐. 파랑색 이렇게 가겠나? 모자라겠죠, 조금? 아, 진짜 조금 모자라. 아. <laughs> 오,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잠깐, 잠깐, 기다려. <laughs> 기다려. 내가 갈게. 내가 마무리했죠? 나 진짜. <laughs> 잠깐 쉬고 오겠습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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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쉬고 올게요. 자, 이렇게 저, 본의 아니게 전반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후반쟁 영상에서 만나요. 끝!